제원상의 성능만 놓고 본다면 중국 무기만큼 저렴한 무기는 드물어 보입니다. 다만 실전에서 보여줄 수 있는 명확한 성능은 미국 무기만큼 확인할 수 없는 터라 무기 자체에 대해 의구심을 갖게 만들기도 합니다. 여하튼 세계 2위의 군사비를 지출하고 있는 중국은 2012년부터 2021년까지 최근 10년간 무기를 수출한 국가만 놓고 봤을 때 미국의 128개국만큼은 아니지만 68개국의 수출을 진행했을 정도로 수요가 꾸준히 존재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국가들이 10년간 중국 무기를 많이 구입했을까요? 스톡홀름국제평화연구소의 TIV를 기준으로 알아보겠습니다. 10위는 사우디아라비아입니다. 미국의 중동 우방국 중 하나임에도 사우디아라비아는 10년간 2억 4,500만 TIV 규모의 중국 무기를 구매했습니다. 무인기인 윙룽2 50대가 이에 해당했습니다. 이어 9위는 나이지리아가 10년간 2억 5,700만 TIV 규모로 중국 무기를 수입했고 8위는 탄자니아가 2억 5,900만 TIV 규모를 기록했습니다. 7위는 인도네시아로 10년간 3억 3,300만 TIV 규모로 구매했는데 대함미사일부터 122mm 다연장 로켓에 이르기까지 품목이 매우 다양했습니다. 이어 6위는 10년간 3억 9,700만 TIV를 기록한 베네수엘라, 5위는 4억 3,600만 TIV를 기록한 태국, 4위는 10년간 10억 700만 TIV를 기록한 알제리가 랭크됐습니다. 중국 무기 구매의 큰 손인 탑3에는 먼저 미얀마가 있습니다. 10년간 12억 600만 TIV 규모를 기록했는데 16대의 JF-17 전투기와 한 대의 민급 잠수함 35형의 구매가 대표적이었습니다. 이어 2위는 방글라데시로 중국과는 25억 2200만 TIV 규모였습니다. 수척의 프리깃함을 비롯해 육해공을 넘나들으며 다양한 무기를 구매했습니다. 끝으로 대망의 1위는 파키스탄입니다. 59억 8600만 TIV 규모였습니다. 무기 종류는 여러 가지지만 핵심은 전투기인 JF-17입니다. 이는 파키스탄이 중국과 공동 개발한 스텔스기로 지금까지 138대가 인도됐고 50대는 주문 중인 상태입니다.